자, 여러분, 그, 어, 일본의 그 오염수 방류로, 어, 시끄럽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어, 찾아봤더니만 식약처 자료를 한번 찾아봤거든요. 찾아보니까 이미 그 오염수 방류가 아니어도 바다가 이미 예전에 그 바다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음, 중금속 오염 정도의 차이가 어, 농산물이 가장 적고, 그 다음에 어, 축산물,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된 게 이미 어, 수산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가 제일 오염이 많이 되었다는 거죠. 그 왜 그런가 하면은 공장 폐수 경우에도 일정한 기준치가 이제 이 통과를 하면은 그 저, 정수를 해가지고 그 통과가 되면은 그냥 바다로 다 이렇게 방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어, 수산물은 많이 오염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천십칠 년도에 오징어, 그 다음에 미역 김을 그 김이 김에서 그 일 급 발암물질인 뭐 카드뮴인가 뭐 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게 너무 많이 검출을 된 거예요. 그래서 미역은 누가 먹나요? 임산부들이 먹잖아요. 임산부들이 그냥 아기 놓고 그 이제 몸속에 자궁 속에 있는 그 독소를 그 미역을 통해서 다 이렇게 배출을 하는데, 음 그냥 그 권장량이 그 좀 줄은 거예요. 그냥 너무 많이 먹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뭐 조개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이미 중금속이 많이 오염되어 있더라고요. 그럼 아, 도대체 뭘 먹어야 되지요? 그죠? 어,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음, 진짜 환경오염이 문제는 문제인 것 같아요. 원래만 해도 비가 얼마나 내렸어요, 여러분. 어, 그러니까 정말 전 세계에서 그 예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어떤 그런 어, 자연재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힘들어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우리 인간의 어떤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발전시킨 어떤 과학 문명이, 어떤 산업의 어떤 그런 문명이 어, 우리를 다시 어, 고통스럽게, 음, 음, 다시 우리를 어, 힘들게 하는 어, 그런 악순환의 어떤 단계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정말 음, 바다가 많이 오염되었구나. 그런데 또 일본의 오염수를 방류하고, 그래서 이제 공식적인 어떤 그런 감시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을 일본에서는 즉답을 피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예전에도 어, 그 조금 이렇게 진실을 말하지 않고 감춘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하게 믿을 수 없다면은 그 우리 밥상에 올라오는 음, 그 생선을 음, 정말 예전처럼 맛있게 어, 먹을 수 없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 이제 그 중금속 같은 경우에는 삶아도 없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몸속에 들어오면 축적이 되는 거거든요. 축적이 돼서 알츠하이머나 뭐 파킨슨 치매 이런 거를 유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독소를 중금속을 빼는 어떤 그런 어, 뭐 대표적인 운동이죠. 그죠? 운동이고 또 뭐 식생활로 내가 독소를 뺄 수도 있지만은 어쨌거나 여러분 나의 건강은 나 스스로 지키는 거예요. 그 제가 운동을 사실은 안 한 지가 한 삼 년이 됐어요. 그냥 어 제가 이제 그 아로마를 쓰고부터 아로마를 쓰고부터 한번 테스트 한번 하기 위해서 제가 아로마만 써서 이 내 몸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운동을 안 하고 계속 이것만 썼었는데 최근에 이제 근육량이 계속 <laughs> 빠지는 거예요. <laughs> 제가 어, 운동 매니아여서 운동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 엉덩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엉덩이 근육이 탄탄했는데 이게 좀 이렇게 물렁물렁한 느낌이 <laughs> 드는 거예요. 근데 왜 엉덩이 그 이제 나이가 들면 왜 엉덩이 근육과 그 등 코어 근육 그리고 허벅지 근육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제 이것들이 우리 몸의 중심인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그래서 코어 근육이라든지 엉덩이라든지 허벅지 근육이 튼튼하지 않으면 여러분 어, 우리가 어, 노인이 되면은 그 기저귀를 가장 빨리 찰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괄약근을 다 이렇게 어, 약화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코어 운동이라든지 어, 엉덩이 운동, 허벅지 운동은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되거든요. 이제 아로마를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전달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헬스, 아, 운동을 다시 해야 되겠다 이러고 스쿼트를 하루에 백 개씩 한 거예요. 그냥 안 하다가 새롭게 했는데 그때 예전에 하던 게 있으니까 그 백 개쯤은 뭐 달아갖고 백 개는 못 하는데 스무 개 뭐, 어, 또 서른 개 뭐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그냥 한 백 개를 했어요. 하니까 지금 한 십 일쯤 됐나 됐는데 어, 피부가 달라졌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서 그 근육 사이 사이에 있는 그 노폐물 있죠. 그런 것들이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냥 피부가 진짜 깨끗해졌죠. 그 사람들이 어, 피부가 너무 어, 깨끗해졌다. 그냥 어, 딱 보시는 분마다. 그래서 내가 아, 예전에도 제가 피부는 좀 깨끗한 것 같았는데 그때보다 더 깨끗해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운동을 어, 한 십 일 정도밖에 안 하고, 그다음에 원래 저는 이제 먹는 거는 어, 바깥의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별로 좋아하지 않고 맛이 있든 없든 저는 그냥 뭔가 이게 가미되고 첨가된 것들을, 인공 첨가물 있죠. 그 첨가된 음식의 맛을 제가 기똥차게 알거든요. 그래 몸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속이 편안하지 않으니까 뭐 맛이 있든 없든 저는 그냥 제가 만들어서 제가 먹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좀 야채 과일을 좀 챙겨 먹고 운동했더니만 피부가 훨씬 십 일 만에 고와졌어요. <laughs> 여러분 그냥 어, 내가 건강해져서 오래 살겠다는 게 아니고 사는 날까지 그냥 건강하게 살아야지 삶의 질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음, 제가 그 저번 달에 그 요양원에 선생님들이랑 그 우리 봉사활동을 한번 갔다 왔거든요. 갔다 왔는데 거기 거기서 제가 어르신들을 보면서 느낀 점이, 아, 정말 현대판 고려장이구나. 절대로 어, 가지 말아야 되겠다. 진짜 아, 나는 진짜 내가 내가 의식이 없기 전에 내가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없고 케어할 수 없을 정도가 되면은 아 진짜 수면제 모아놨다 그냥 한꺼번에 털어놓고 죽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냥 되게 어, 음, 내가 만약에 저게 있다면 정말 비참할 것 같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정말 여러분 내가 지금 건강에 투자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열심히 모은 돈, 내가 뼈 빠지게 한 돈을 내 자식에게 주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되나요? 병원에 다 갖다 줘서 의사 선생님 병원 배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시는 거예요. 어, 내 건강에 대해서 어, 정신적인 건강, 신체적 건강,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운동, 어, 그리고 뭐, 음, 예를 들면 이제 보조식품 혹은 어, 또 다른 어떤 저처럼 아로마를 사용한다든지 뭐 이런 걸 어떤 도움을 좀 받으시면서 그게 뭐라도 좋아요, 여러분. 건강할 때 건강을